내 작업실 책꽂이 맨 위 칸에는 세월이 묻어나는 크고 작은 노트가 줄지어 꽂혀 있습니다. 나이를 먹은 만큼 한 해 한 해 함께 길어지고 있는 일기장들입니다. 그 긴 줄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겨울방학 숙제로 썼던 일기부터 시작합니다. 사춘기 때 마음을 간지럽혔던 시들을 옮겨 적었던 비밀일기는 대학 시절을 지나며 그림 작업 일지로 가득 채워졌고, 연애를 할 때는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마음으로 빼곡했습니다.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키우며 썼던 태교와 성장일기들, 그리고 나 자신과 그림, 신앙과 미래에 대해 써내려갔던 수없이 많은 일기까지 머리가 시킨 일이 아니라 당연히 손이 해야 하는 일인 양 버릇처럼 기록했고 습관처럼 그렸습니다. 언제부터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기쁘고 행복한 감사의 시간뿐 아니라 힘든 순간도 괴로운 날들도 내게는 모두 기억하고 간직해야 할 선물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소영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책은 정겨운 그림과 소박한 글로 삶을 그리는 화가 강진이님의 행복이 이렇게 사소해도 되는가입니다. 책을 읽는 내내 과거로 추억 여행을 떠난 듯 생생하고도 사랑스럽게 묘사된 장면이 꼭 내 이야기인 양 행복했습니다. 평범한 삶 속에서 찾은 비범한 행복, 소소한 일상에 보석처럼 숨겨져 있는 기쁨을 담백한 필체와 생생한 그림으로 보여주는 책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이해인 수녀님은 이 책이 행복을 주는 책이라고 했습니다. 정겨운 그림일기의 주인공인 강진이 작가와 함께 우리도 한편의 시처럼 수채화처럼 아름다운 그림일기를 쓰고 싶은 행복을 느낍니다. 라고 해주셨는데요. 어쩌면 이 글이 책을 읽는 내내 느낀 제 마음이었습니다. 글 속에서 순간순간 기억하고 싶은 장면을 사진으로 찍어 놓는다고 하는데요. 저도 과거에 찍어 두었던 사진첩을 다시 꺼내보고 싶은 마음이 절로 들었습니다. 두 개의 영상으로 나눠서 소개해 드릴게요. 미소님들도 산책하면서 집안일하면서 편안한 소파에 앉아서 무엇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와 함께 행복한 추억 여행 떠나요.
행복이 이렇게 사소해도 되는가? 딸 아이 방을 노란색 벽지로 도배해 주었습니다. 이사갈 빈집을 구경하러 왔던 날, 처음 갖게 된 자기 방이라고 뛸 듯이 좋아하며 무릎을 꿇고 방바닥에 입을 맞추던 딸. 앞으로 방 정리는 자기가 다 할 거라는 성급한 다짐도 했습니다. 이제는 익숙해져 편안하기만 한 이 방에서 딸 아이는 어떤 꿈을 꾸고 있을까요? 처음 갖는 내 공간, 처음 갖는 내 방, 처음 갖는 내 책상. 어느 시인의 말처럼 행복이 이렇게 사소해도 되는가 묻고 싶은 순간이 참 많습니다. 완벽한 어느 하루. 낮에 국수를 해먹었습니다. 멸치 다시 국물에 호박, 당근, 양파를 채 썰어 넣고 간을 맞춘 후 마지막에 달걀을 풀어 색과 영양을 더했습니다. 펄펄 끓는 국수를 건져 찬물에 헹구는데 주방 가득 모락모락 퍼지는 하얀 김을 보려고 아이들이 쪼르르 달려와 앞에 섰습니다. 능숙하게 국수를 치대며 헹구는 모습을 신기하게 바라보는 아이들. 의기양양하게 국수를 헹구고 한 줌 집어 물기를 뺀 국수를 아이 입에 넣어주었습니다. 이때 먹는 국수가 가장 맛있다는 걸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느새 둘째도 입을 벌리고 기다리고 섰습니다. 새끼제비 두 마리처럼 소파에서 큐브 맞추기 삼매경이던 아빠 제비는 이 광경을 놓치지 않고 흐뭇하게 바라보다 외칩니다. 나도, 나도. 가족이 둘러앉아 후루룩 후루룩 국수 한 그릇 말아 먹으며 보내는 휴일 오후. 마음속으로 오늘 하루 제목을 붙여보니 빨주노초 파남보, 일곱 빛깔 무지개만큼이나 완벽합니다. 반가운 산책길. 달님이 함께 바스락거리는 햇살 속을 산책했습니다. 신난 강아지는 같은 장소도 늘 처음인 양 여기저기 냄새를 맡고 다닙니다. 소철나무를 타고 오르는 빨간 잎사귀를 휴대전화에 담느라 여념 없으신 수녀님의 뒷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당신도 그렇다. 나태주 시인의 시구처럼 그저 열심히 줄기를 올리며 자라는 빨간 잎을 사랑 가득한 눈길로 바라보는 수녀님이 한 폭의 그림처럼 정답고 아름다웠습니다.
조심스레 다가가 그 모습을 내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그 소리에 놀라 돌아보신 수녀님이 환히 웃으셨습니다. 수녀님 모습이 너무 고와서 실례를 무릅쓰고 찍었다고 하니 한 번 더 수줍게 웃으십니다. 베일 아래로 살짝 보이는 하얀 머리가 반짝입니다. 눈부신 오후에 누리는 여유로움에 감사합니다. 잠깐의 산책도 마지막인 듯 최선을 다해 즐기는 강아지 달림에게, 서로 믿고 의지하며 무럭무럭 힘을 내 자라는 빨간 담쟁이에게, 풀 한 포기를 사랑으로 바라보는 수녀님에게 나도 사랑의 마음을 보냅니다. 이 순간 오늘은 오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우치며 새로운 희망이 샘솟습니다. 오월의 찬가. 후두둑 후두둑 기분 좋은 빗소리에 아침잠에서 깼습니다. 오랜만에 내리는 비가 몹시 반가워 창밖을 기웃거리다 맘먹고 집을 나섰습니다. 일상 탈출이 간절할 때면 무작정 버스에 오릅니다. 물 한 병과 책 한 권, 작은 스케치 노트가 내 여행의 동반자입니다. 버스가 달리기 시작하자 내 가슴도 요동쳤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빗물 머금은 세상은 눈물이 핑 돌 만큼 아름다웠습니다. 힘껏 팔을 뻗어 작은 떨림으로 비를 맞이하는 나무들, 찬가라도 부르듯 힘차게 흐르는 개천, 비를 맞아 또렷하고 다채롭게 저마다 빛나는 풀잎들, 승객이 별로 없는 조용한 버스 안에서 이어폰을 귀에 꽂고 베토벤의 피아노 곡을 들으며 오월의 거리를 만납니다. 지금 이 순간은 하느님께서 선물한 축복입니다. 딱히 목적지가 없던 터라 화방으로 향했습니다. 제비 뽑기라도 하듯 마음 내키는 물감을 몇 개 고르고 돌아오는 길에는 산자락에 낮게 드리워진 구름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새로 그릴 그림도 떠올립니다. 나는 화가가 되는 것 이외에 다른 선택의 기회가 없다는 것이 오히려 기뻤습니다. 라는 샤갈의 말에 고개를 끄덕여 봅니다. 특별했던 하루, 휴식과 함께 새로운 동력을 얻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함께 있다. 집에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청계산, 등산로 입구에 있는 휴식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야외 활동을 좋아하는 아이들을 위해 휴일 오후 가뿐하게 다녀올 수 있는 우리만의 아지트.
큰 가방 하나에 집에서 먹던 과자들 쓸어 담고 집 앞 김밥 천국에서 김밥 다섯 줄을 포장하고 마트에 들러 각자 먹고 싶은 음료도 한 병씩, 작은 실개천이 흐르고 제법 굵은 나무 몇 그루가 그늘을 만드는 평평한 땅에 자리를 폈습니다. 어떻게 알았는지 일찌감치 찾아오는 날벌레들이 반갑지는 않지만 잠자리채 들고 성큼성큼 개천으로 들어가는 아이들은 어느 때보다 기분 좋고 요즘 좀 지친 듯 보였던 남편의 뒷모습도 오랜만에 편안해 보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것저것 제일 많이 먹고 오월 훈풍 나무 아래 달콤한 낮잠까지 즐긴 내가 오늘 이 소풍의 최대 수혜자입니다. 책 읽는 남편, 그림 그리는 큰딸, 잠자리채로 잡아온 물고기를 바라보는 작은 딸, 낮잠 자는 나, 각자의 시간을 보내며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함께 있습니다. 보석 같은 물줄기. 얘들아, 물놀이 하자. 여름날 한낮 무더위를 몰아낼 수 있는 커다란 물 대야에 온 가족이 마당에 모였습니다. 수도를 틀고 엄마가 긴 호스 끝을 눌러 잡으면 투명하고 맑은 물줄기가 소낙비처럼 머리 위로 쏟아졌습니다. 머리에 쓴 플라스틱 바가지에 콩알이 떨어지듯 타닥타닥 통통 요란한 물소리에 더위가 저만침 달아나 버리고 차디찬 수돗물 분수에 아이들 웃음소리는 점점 더 높아갔지요. 따뜻한 물이 위로라면 차가운 물은 즐거움. 시원하게 쏟아지는 물줄기에 무더위도 거뜬히 이겨내며 아이들이 자라나고 하늘에서 시원하게 쏟아지는 빗줄기에 풀과 나무들도 한 뼘씩 쑥쑥 자랍니다. 세상 모든 것이 자라는데 물은 이만큼이나 중요하지요. 어릴 적 시멘트를 발라 하얗던 마당이 까맣게 흠뻑 젖을 때까지 물놀이를 하며 알게 되었습니다. 햇빛 머금은 보석처럼 쏟아지던 그때 엄마가 뿌려준 차가운 물은 즐거움이 되어 지금도 내 안에서 메아리치고 있다는 걸. 오늘도 단잠. 아이들이 인형에게 잠자리를 내주고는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잠들었습니다. 오늘도 함께 신나게 논 인형들도 자기들만큼 고단하다고 생각했나 봅니다. 마음까지도 예쁜 딸들, 잘 자라. 내 사랑, 내 아가들아. 모두 고요히 꿈길로 들어갑니다. 편안하고 평화롭게 하루의 일상을 마친 가족들이 모두 집에 있습니다. 별일 없이 무탈하게 보낸 오늘도 감사합니다. 식사도 못 챙기며 일한 남편의 늦은 퇴근에 찌개를 데우고 달걀말이를 했습니다.
일에 찌든 얼굴을 씻어내고 식탁 앞에 앉았습니다. 나도 따뜻하게 끓인 보리차 한 잔을 감싸쥐고 앉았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이 무엇을 하며 어떻게 놀았는지 이야기하니 피곤함도 잊고 흐뭇하게 웃습니다. 애들 위주로 만들어 슴슴한 반찬에도 한 그릇 뚝딱 비어 보인 남편에게 구수한 보리차 한 잔을 건넸습니다. 하루 동안 집안일과 육아로 지친 나와 과중한 회사 업무가 힘겨웠던 남편, 서로 눈을 맞추고 대화를 나누며 하루를 비워냅니다. 식탁 등의 따스한 불빛 아래로 안락함이 가득합니다. 작가와의 만남 그리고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는 미소영입니다. 오늘도 이십사 시간 행복하세요.